한국조폐공사가 영남알프스 완등 기념 메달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구매에 나서는 등 호응이 큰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제 선착순에 들지 못해도 영남알프스 완등자는 누구나 인증 메달을 구입할 수 있어 더 많은 등반객이 울산을 찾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영남알프스 완등 인증 메달입니다. 올해 배부된 메달은 영축산의 독수리 평원과 세계 문화유산인 통도사 대웅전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천왕산을 디자인한 메달이 제작됩니다. 지금까지는 영남알프스 일곱 개 봉우리 완등을 해도 선착순 삼만 번째에 들어야 메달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삼만 번째에 들지 못해도 완등 사실만 입증되면 메달을 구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이 일부터 판매 접수에 들어간 한국조폐공사 쇼핑몰은 첫날 이백 건 이상의 주문 실적을 올렸습니다.
예약 판매 하루 만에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전국에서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아마 영남알프스에 대한 뜨거운 관심이 메달 판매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삼만 명까지만 완등 메달을 주기 때문에 매년 전체 완등자의 숫자는 삼만 명 초반대에 머물렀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상 메달 제한이 풀리면서 등반객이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게다가 내년부턴 영남알프스 완등 인증 참여 횟수가 기존 하루 최대 세 개 봉에서 월 두 개 봉으로 제한됩니다. 이렇게 되면 칠 봉 완등을 위해 최소 네 번 이상 영남알프스를 찾아야 합니다.
또 산과 이 상권이 많이 떨어져 있는 관계로 그거를 연계할 수 있는 교통이나 순환버스라든지 이런 걸 연결해서 케이티엑스 역하고 산하고 상권을 엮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가는 게.
영남알프스 칠 봉 완등자 육십 퍼센트 이상이 외지인인 만큼 이들이 산만 타고 가버리는 일이 없도록 지역 상권 활성화를 위한 노력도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영재입니다.